세상은 봄을 찬란하다고 말하고 여름을 푸르다고 말하며 가을을 낙엽의 계절이라 말한다. 하지만 누군가의 인생에서 진정으로 빛나는 계절이 있다면 그것은 가을이다. 가을은 모든 것을 겪어본 계절이다. 싹이 터나왔던 봄의 희망도, 뜨거운 햇살 아래 견뎌낸 여름의 고통도 모두 지나고 나서야 맞이하게 되는 조용한 성찰과 결실의 계절이다. 오십 대와 육십 대, 어쩌면 그보다 더 많은 세월을 살아온 이들이 지금의 삶을 가리켜 별표 별표 인생의 가을 별표 별표이라 부를 수 있다면 그 말 속에는 단지 시간이 흘렀다는 의미만 담긴 것은 아니다. 그 안에는 그동안 사랑했고 잃어보았고 끝내 견뎌낸 이야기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다. 그렇기에 가을이 가장 빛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젊은 날의 우리는 늘 앞을 향해 달려갔다. 누군가보다 더 빨리, 더 멀리 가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지금 이 자리에 햇살조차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앞만 바라보며 살아왔다. 그렇게 달려온 삶 속에서 많은 것을 이루었고 많은 것을 놓쳤다. 자식들을 키우며 내 이름은 점점 사라졌고 일터에서 쌓은 세월은 언젠가부터 피로와 외로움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이제 누구의 부모로, 누구의 부하로, 누구의 책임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내 이름을 되찾아도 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인생의 가을이다. 가을이 오면 자연은 천천히 물든다. 그 물들음은 결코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다. 봄의 뿌리, 여름의 숨결이 조용히 축적되어 가을이라는 부두로 하나하나 색을 입혀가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다. 젊은 날의 불안과 실수, 그 시절의 사랑과 상처, 가정과 직장 속에서 애써 눌러왔던 나의 진심들이 이제는 서서히 겉으로 드러나 내 얼굴에 주름이 되고 내 말에 온기가 된다. 그 주름은 흠이 아니라 인생이 내게 건네준 진짜 빛이다. 가을은 자신을 드러내되 조용히 드러낸다. 찬란하되 요란하지 않으며 충만하되 욕심내지 않는다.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시간도 해가 지기 직전이고 단풍이 가장 눈부신 순간도 잎이 떨어지기 직전이다. 그 순간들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은 결국 그 시간의 주인이다. 인생의 가을을 맞은 우리는 어쩌면 가장 빛나는 시간을 조용히 지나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젊은 날엔 볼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는 눈에 들어온다. 아이의 숨소리, 길가의 풀잎, 오래된 친구의 침묵 속 배려, 낯선 이의 인사 속 온도까지. 그 모든 것들이 살아온 세월이 내게 준 또 다른 눈이다. 가을에는 수확이 있다. 그 수확은 곡식뿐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도 찾아온다. 이제야 알게 된 것들이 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보인다는 것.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너무나 편협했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깨달음이 내 마음의 밭을 깊게 갈아놓았다. 이제는 누군가를 탓하기보다 그저 함께 고개를 끄덕이는 법을 배웠고, 이제는 끝까지 이기려 하기보다 서로의 틈을 이해하는 것이 더 오래가는 관계임을 알게 되었다. 가을은 정리의 시간이다. 그러나 그 정리는 비움이 아닌 채움이다. 무엇을 버릴지 아는 사람은 무엇이 소중한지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지금의 나는 많은 것을 가지지 않아도 그동안의 시간 덕분에 내 안에 깊이 채워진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이름 있는 물건도 눈에 보이는 성취도 아니다. 그것은 내가 걸어온 하루하루가 나만의 색을 지닌 단풍이 되어 이제야 물들기 시작한 내 마음의 풍경이다. 인생의 가을은 누구에게나 쉽게 주어지지 않는다. 그 계절을 맞기까지 얼마나 많은 계절을 견뎌왔는지, 그 계절 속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감추었는지, 그 모든 것을 지나왔기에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이제는 안다. 세상이 나를 몰라줘도 내가 나를 알아보면 되는 시기임을. 누군가의 칭찬이 없어도 내가 걸어온 삶을 내가 박수쳐 줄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바람이 불어도 마냥 흔들리지 않는다. 낙엽이 지는 것을 보며 허무보다는 그 뒤에 다가올 고요한 겨울을 준비할 줄 안다. 봄이 다시 오기 위한 쉼이 겨울이라면 가을은 그 쉼을 준비하는 지혜의 계절이다. 그 지혜는 나이가 들었기에 비로소 얻을 수 있는 선물이다. 지금 인생의 가을을 지나고 있는 당신, 당신이 살아낸 모든 계절이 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 눈빛, 그 걸음, 그 말 한마디가 가을 하늘처럼 투명하고 깊습니다. 세상은 당신을 통해 삶이 얼마나 단단하고 따뜻해질 수 있는지를 조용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잊지 마세요. 인생의 가을이야말로 가장 빛나는 계절이라는 사실을.